자, 피부질환 환자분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치료 열심히 받는 분들도 많지만 끊임없이 이제 셀 준비를 하는 분들이 계세요. 사람의 어떤 성향이라는 거는 유전자 단위에 각인되어 있는 게 자기의 성향이기 때문에 한 번 옆으로 샜던 분들은 계속 새요. 끊임없이 계속 새. 제가 등산을 가면은 정해진 길로 안 가고 꼭 엉뚱한 길 옆길로 새가지고 길 헤매다가 해질 때 돼서야 겨우 내려오기 때문에 그런 분들 성향을 잘 알아요. 저도 옆길로 잘 새는 성격이거든요. 시간을 안 들이려고 하는 분들, 급한 분들이죠. 급한 분들한테는 이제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. 하나는 감정이 불안정해서 아주 견딜 수가 없는 분들, 그리고 또 한 가지 유형은 50대 이상의 남자분들이죠. 감정이 불안정한 분들은 이게 날까 안 날까 이러거든요. 근데 저한테 오셔서 맡기셨으면 그래도 한 달 정도는 기다려 주셔야죠. 근데 증상 변화 하나 일어날 때마다 연락을 해요. 이거 뾰루지난 거 이거 뭐예요? 이거 여기 가슴에 뭐가 났는데 이거 괜찮은 건가요? 갑자기 등이 가려운데 이거 나을까요? 피부질환이 있으면은 가려워서 멘탈이 나가버리거나 아니면 외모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감정이 불안정해질 수밖에 없어요. 저도 피부묘기증이랑 아토피가 있었기 때문에 그 심정을 이해는 해요. 근데 아무리 급해도 어쩔 수가 없어요. 면역계통의 이상을 되돌리려면은 시간이 걸려요. 그 시간을 참고 견디셔야 되는데 그 시간을 못 견디고 불안해 하시면은 불안에 따르는 스트레스 때문에 더 증상이 악화되기가 쉬운 거죠. 근데 이런 불안해하는 성향 자체가 유전자 단위에 각인이 돼 있을 거예요. 제가 이렇게 아무리 뼈를 때려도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. 실제로 제가 치료를 해보면은 이렇게 불안 성향을 가진 분들이 되게 많은데 뼈를 자주 때렸거든요. 그렇게 하면 더 안 낫는다고? 근데 소용이 없어요. 불안해하지 않으면 이분들은 약간 체념을 해요. 이분들의 뼈를 때리면 저는 편해질 망정 이분들의 고통이 사라지진 않는다는 거죠. 자, 두 번째, 50대 이상의 남자. 급하죠. 왜 이렇게 느려? 역시 남자는 군대를 갔다 와야 돼. 근데 이 나이대 분들은 이 피부질환을 한 10년 이상 묵혔다고 오는 경우가 많아요. 남자분들은 병원에 잘 안 가고 병원에 돈을 안 쓰죠. 술 먹는 데 쓰는 건 몰라도. 10년 된 피부질환이 일주일 한 달 사이에 뭔가 큰 변화가 있긴 힘들겠죠. 근데 이 나이대 분들이 제일 치료하기 힘든데 제일 또 급해요. 근데 더 문제는 뭐냐? 이 나이대 분들한테는 설명이 안 먹혀요. 아, 치료가 좀 오래 걸릴 겁니다. 아니 그래도 어쨌든 한 달 정도 치료하면 어느 정도 좋아질 거 아니에요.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. 워낙 오래된 질환이기 때문에. 라고 말씀드리면 수긍을 안 해요. 전문가가 얘기해도 에이 무슨 하면서 속으로 무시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50대 이상의 남자분들은 남의 얘기를 듣질 않아요. 남자는 나이가 들면 사회적으로 고립되거든요. 원래도 수컷들은 붙여놓으면 서로 싸워요. 근데 나이가 들면서 쓸데없는 고집이 강해지니까 수컷들끼리 더 싸우게 되고, 그래서 차라리 혼자 들어앉죠. 그래서 사회적으로 고립되는 거고, 온갖 엉뚱한 생각을 혼자 다 하고 있으니까 이 세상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거하고 이제 동떨어지게 되죠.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생각을 스스로 굳혀가는 거죠. 할머니들도 그렇긴 한데 그래도 남자분들보다는 훨씬 덜해요. 그래서 시간을 들이셔야 합니다 라는 말을 수긍을 안 하고, 한 달이면 되겠지? 한 달? 너 한 달 준다. 빨리 고쳐. 그리고 한 달 해보고 안 되면 에이 하고 도망가 버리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치료하면은 어딜 가도 못 고치고 누가 해도 못 고쳐요. 급한 분들 또 한 가지 유형. 여기 지방이라 가기가 어려워서 그런데 약만 좀 택배로 보내주실 수 있나요? 어디신데 하고 물어보면은 10중 8구 경기도에, 전라도 광주에서도 KTX 타고 오고 부산에서도 KTX 타고 오는데 꼭 경기도 분들이 멀다고 택배로 약 보내달라 그러시더라고요. 치료하려면 처음 한 번은 꼭 오셔야 되거든요. 근데 그 노력을 하기 싫으신 분들은 양약을 드세요. 아주 좋은 솔루션입니다. 증상도 확실하게 가라앉고 먼데 가실 필요도 없고. 양약을 왜 안 드세요? 쉽고 빠르잖아요. 초진도 안 보고 한약도 택배로 보내달라고 하는 마당에.